육. 세계 장엄. 가. 십종 장엄. 이시에 보현보살이 부고 대중원하사대 제불자야 응지 세계해에 유종종 장엄이니 소위 혹이 일체 장엄 그중에 출상묘운 장엄이며 혹이 설일체 보살 공덕 장엄이며 혹이 설일체 중생 업보 장엄이며. 그때에 보현보살이 다시 대중들에게 말씀하였습니다. 모든 불자들이여 마땅히 알아라. 세계바다에 가지가지의 장엄이 있으니 이른바 혹은 일체 장엄거리 가운데서 가장 아름다운 구름을 내어서 장엄하며 혹은 일체 보살들의 공덕을 말하며 말하여 장엄하며 혹은 일체 중생들의 업보를 말하여 장엄하며. 세계를 장엄하고 우리들이 살아가는 환경을 장엄하고 또 내 집과 내 방을 장엄하는 것은 이제 무엇으로 하는가? 우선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아름다운 장엄거리인 것입니다. 뭐 값지고 소중한 물건들과 또 아름다운 그림이나 어, 조각품 같은 것들로서 장엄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일체 보살들의 공덕을 말하여서 장엄한다고 하였습니다. 또는 혹은 일체 중생들의 업보를 말하여 장엄한다고 하였습니다. 보살들은 하는 일마다 공덕의 일인 것입니다. 무엇보다 어, 보살의 이제 공덕을 설명하는 것은 세상과 환경과 또 내 집을 장엄하는 것이 가장 뛰어난 장엄거리일 것입니다. 우리 심지어 우리 중생들의 업보를 설명하는 것도 큰 교훈이 되는 그런 장엄거리인 것입니다. 어, 뭐 요즘 또 이 시국이 어, 요소수 때문에 굉장히 이제 어수선하고 어려운데, 뭐 티비 보니까 뭐 소방서 앞에다가 요소수를 몰래 이제 갖다 놓고 가는 그런 이제 선행 어떤 기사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정말로 아름다운 어, 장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은, 그런 어떤 장엄은 어떤 값진 물건보다도 아주 훌륭하고, 어, 훌륭한 장엄거리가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꼭 장엄이라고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어떤 가지가지의 어떤 물건들, 어, 보배라든지 이런 것을 갖다 놓고, 어, 잘 정리정돈하는 것도 장엄이겠지만은 어떤 그런 우리가 인간의 몸으로서, 사람의 몸으로서 선행을 하는 것도, 어, 가장 좋은 장엄거리라고 우리는, 어, 이 경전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혹이 시현 일체 보살 원해 장엄이며, 혹이 표시 일체 삼세불 영상 장엄이며, 혹이 일념경에 시현 무변 급신통 경계 장엄이며, 혹이 출현 일체 불신 장엄이며, 혹이 출현 일체 보향원 장엄이며, 혹이 시현 일체 도량 중에 재진 묘물 광명 조요 장엄이며, 혹이 시현 일체 보현 행원 장엄이라. 여시등이 유세계해 미진수하니라. <clears throat> 혹은 일체 보살들의 서원바다를 나타내 보여서 장엄하며, 혹은 일체 삼세 부처님의 영상을 표시하여 장엄하며, 혹은 일념 사이에 무변한 급의 신통 경계를 나타내 보여서 장엄하며, 혹은 일체 부처님의 몸을 출현하여 장엄하며, 혹은 일체 보배 향기 구름을 출현하여 장엄하며, 혹은 일체 도량 가운데 모든 진귀하고 미묘한 물건의 광명이 밝게 비침을 나타내 보여서 장엄하며, 혹은 일체 보현의 행원을 나타내 보여서 장엄하였으니, 이와 같은 것이 세계바다 미진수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보살들은 서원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 서원이 무엇인가를 낱낱이 이제 열거하여 나타내 보인, 보인다면은 그것은 대단히 이제 훌륭한 장엄거리가 어, 되는 것입니다. 어, 석가모니 부처님의 큰 서원이나 보현보살의 십 대 원이나 아미타 부처님의 사십팔 대 원이나 또 우리가 조석으로 기도할 때 나옹화상의 발원문이나 또 예불할 때 읽는 이산해연선사의 선사의 발원문 등등 얼마나 많은 이제 서원이 있습니까? 아, 일체의 삼세 부처님의 영상인 온갖 불상이나 또 사진이나 그림 등, 그림 같은 것 등, 등도 또 훌륭한 장엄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 중에서, 어, 끝으로 보현의 행원을 나타내 보여서 장엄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실로 세상을 아름답게 장엄하는 진정 값진 장엄거리는 보현 행원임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 게송으로 거듭펴다. 이 시에 보현보살이 욕중선기하사 성불위력하사 관찰 시방하고 이설송원하사대, 그때의 보현보살이 그 뜻을 거듭 펴려고 부처님의 위신력을 받들어 시방을 관찰하고 게송으로 설하였습니다. 광대 차례 무유변이 개유청정업소성이라. 종종장엄 종종주하야 일체시방 개변만이로다. 광대한 세계바다 끝이 없으니 모두가 청정한 업으로 이룬 바다더라. 갖가지 장엄하고 갖가지로 머물며 일체 시방에 두루 가득하도다. 드넓은 우주는 또 유형 또는 무형으로 광대한 세계 바다가 끝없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것은 모두가 뛰어난 업력으로 이루어진 바다라고 하였습니다. 가지가지로 장엄하여서 일체 시방에 두루두루 어, 가득하다고 하였습니다. 또 형상이 있는 것은 어, 형상이 있는 것으로 장엄하고, 또 형상이 없는 것은 형상이 없는 것으로서 어, 장엄하였다고 하였습니다. 또 산은 산으로 장엄하고 물은 물로 장엄한 것입니다. 바, 어, 또 바람은 바람으로 장엄하고 사람은 사람으로, 식물은 식물로, 구름은 구름으로 어, 그렇게 이제 어, 장엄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장엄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다 모든 것이 다 장엄이 되는 것입니다. 무변색상 보여문이 광대장엄 비일종이라 시방차례 상 출현하여 보연묘엄 이 설법이로다. 끝없는 색상의 보배 불꽃 구름이 광대하게 장엄하여 한 가지가 아니라 시방세계 바다에서 항상 출현하여 아름다운 음성을 널리 내어 법을 설하도다. 세계 바다를 무변색상 보배 불꽃구름으로 장엄한 것이 가지가지며 또 그것이 시방세계에서 항상 출현한다고 하였습니다. 더구나 아름다운 음성으로 법을 연설한다고 하였고, 어, 산색은 청정법신 비로자나 부처님의 몸이며 신의 물소리는 부처님의 광장 설법소리라는 뜻 그대로 되겠습니다.
보살무변 공덕해와 종종대원 소장엄이여 차토구시 출묘음하야 보진시방 제찰망이로다. 보살의 끝없는 공덕바다와 가지가지 큰 서원으로 장엄하여 이 국토에서 동시에 묘한 소리를 내어 시방의 모든 세계 거물을 널리 진동하네. <clears throat> 보살의 이제 무변한 공덕으로 장엄하고 또 가지가지 선으로 또 장엄하고 동시에 아름다운 소리를 내어 법을 연설하여서 시방세계를 진동하는 장엄이야말로 더없이 훌륭한 장엄이라고 어, 하였습니다. 중생업해 광무량하야 수기의 간보 각부동을 어일체처 장엄 중에 개유재불 능 연설이로다. 중생의 업의 바다 한량없이 넓어 그를 따라 받는 과보 각각 다름을 일체 곳의 장엄 가운데서 다 모든 부처님을 말미암아 능히 연설하도다. 중생의 업의 바다는 참으로 넓고도 넓습니다. 수천억 수천조의 중생이 있고 또 그 수혜의 중생들 모두 업이 다르고 업을 따라 받는 우리들의 살아가는 모습도 각각 다 다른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이제 그대로 낱낱이 다 표현하는 것, 그것이 곧 부처님이 연설한 것입니다. 삼세 소유 제열애가 신통보현 제찰례하시니 일일사중 일체불이여 여시음정 여응관이로다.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여래가 신통으로 모든 세계바다를 널리 나타내니 낱낱 사물 가운데 일체 부처님이여 이와 같이 엄정함을 그대로 관찰하라. 낱낱 사물 가운데 이제 일체 부처님이여, 부처님이란 우리들 마음만이 아닌 것입니다. 부처님이란 밝고 밝은 지혜뿐만이 아니고 부처님이란 지혜롭고 자비하신 성스러운 세존뿐만이 아니고 그야말로 부처님이란 시방삼세 제망차례와 상주 일체의 불타야중이 불타야중과 또 삼라만상과 천지만물과 우주 법계가 다 부처님이라고 했습니다.
과거, 미래, 현재급의 시방일체 제국토여 어피 소유 대장엄을 일일개어 찰중견이로다. 과거와 미래와 현재의 급과 시방일체 모든 국토와 그곳에 있는 크나큰 장엄을 낱낱이 다 세계 가운데서 보도다. 부처님이 처음으로 정각을 이루시고 나니 어, 그 땅은 견고하여서 다이아몬드로 이루어졌으며 땅뿐만 아니라 사자자와 또 보리수와 궁전 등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어, 아름답게 장엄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이와 같은 장엄은 무한 과거에서부터 무한 미래, 미래까지 이미 그렇고 현재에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 새롭게 바꾸고 꾸미고 치장을 해서 장엄된 것이 아니고 본래부터 그렇게 장엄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일체 사중 무량불이 수등중생 변세간하사 위령조복기 신통하사 이차 장엄 국토해로다. 일체 사물 가운데 한량없는 부처님이 중생의 수와 같이 세간에 들어와서 조복하게 하려고 신통을 일으켜서 이것으로 국토바다를 장엄하였네. 하루 종일 먹지 않고 하루 종일 잠을 자지 않으면서 아무리 생각하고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현재 내 눈앞에 펼쳐져 있는 것밖에는 별다른 것이 없더라. 보이고 들리는 것 외에는 다른 것 아무것도 어, 없더라. 그렇다면 지금 보이는 이것이 그대로 부처님이요, 또 지금 들리는 이것이 그대로 어, 부처님의 광장, 광장 설법인 것입니다. 지금 이대로가 청정법신 비로자나 부처님의 화장장엄 세계인 것입니다. 일체장엄 토묘운호대 종종화운 향염문과 많이 보온 상출연하니 차례 이차 위음식이로다. 일체장엄이 아름다운 구름을 토하는데 갖가지 꽃구름과 향기 불꽃구름과 많이 보석구름을 항상 나타내어 세계바다가 이것으로 장엄하였네.
우리가 이제 사는 이 세계는 지금 이대로가 가지가지 어, 꽃구름과 향기 불꽃 구름과 마니 보석 구름으로 찬란하게 어, 장엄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 그것을 우리는 볼 줄 알아야 하는 것이고 또 더 이상 다른 장엄을 찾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왜 이제 어, 이대로가 우리가 현실 이 자체가 완벽한 장엄이기 때문에 에, 그렇습니다. 시방 소유 성도처에 종종 장엄 개구족하여 유광포해 약체운하니 어차 차례 함영견이로다. 시방에 있는 성도 한 곳에 가지가지 장엄을 다 구족하여 광명이 흘러 퍼져 고운 구름 같으니 이곳에서 세계바다를 다 보게 하도다. <clears throat> 우리는 이제 부처님이 이제 깨달으신 곳을 어, 인도의 이제 붓다가야라고만 이제 알고 어, 있지만 안목을 넓혀서 보면은 시방 국토가 아, 전부 부처님이 성도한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시방 세계는 이대로 가지가지 아름다운 장엄을 구족하, 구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광명이 흘러서 어, 아주 넓게 퍼져가지고 고운 구름과 같다고 그렇게 말해놨습니다. 보현원행 제불자가 등중생급 근수습하여 무변국도 실장엄하니 일체처중 개현현이로다. 보현보살의 원과 행을 모두 불, 모든 불자들이 중생과 같은 급동안 부지런히 닦아서 끝없는 국토를 다 장엄하니 모든 곳에서 다 나타나도다. 세계 장엄에 대한 이제 마지막 게송입니다. 국토를 장엄하는 것에는 여러 가지 진귀한 보석 광명들이 있습니다. 끝으로 보현보살의 행원을 오랜 세월 동안 수행하여 다시 끝없는 어, 국토를 장엄하는 것으로 결, 어, 결론을 맺었습니다. 어, 장엄이 이제 국토를 장엄하지만 어, 국토를 위한 것은 아닌 것입니다. 오로지 중생을 위하고 어, 사람을 위하고 생명을 위한 것이 그 목적임을 어, 밝혀놓은 내용입니다. 마치겠습니다.